엄청 큰 소리가 났어요.
이제 퐁 소리가 나가지고 어 이거 총소리 같다.
어머, 미친 아니야? 어머, 미친 아니야?
피해자가 땅에 방문해서 발렛 파킹을 요청하고 열쇠도 차량 내부에 둔 상태에서 피의자가 차량을 절취한 겁니다. 하차 명령을 했는데 내리지 않고 차량을 앞뒤로 막 움직이면서 도주하려고 해서 최초로 테이저건으로 위협 사격하고 공포탄, 실탄을 공중으로 발사해서 위협용으로 저희들이 그 사용했던 겁니다.
이 사람이 조현병 치료를 받고 있는 사람인데 차를 훔치게 된 경위가 누군가 차를 가져오라고 했다.
이 사안에서는 경찰이 제압을 하기 위해서 일종의 위력을 행사한 거거든요. 허공에 이 공포탄과 실탄을 발사를 했기 때문에 이번 총기 사용은 문제되지 않는 사안입니다.